시작해봐. 과감하지만 태연하게 started. Let's roll the dice.
오, 떨린다.
오, 대박! 와, 대박.
엔서를 위한 그림 그리기.
와, 와 이거 릴리 언니 어떻게 그렇게 상상이 안 가.
잘 그리지?
릴리 그림 잘 그리잖아요.
내가 이걸 걸리지? 어, 제, 제가요?
어.
어,
아, 지금 잘 그리. 엔서분들도 알고 계신 것 같아요.
아,
다들 반응 왜 그래?
벌써부터 동그라미가 찌그러졌어.
여태까지 지금까지 있었던 것 중에 제일 차분한 거.
맞아. 집중하.
What is this? 리언이 한숨 쉬시는데?
안 화날 거라고 약속해줘.
아니 전혀 저인지 모르겠잖아요.
아니야. 짧은 머리 플러스 보드, 롱보드.
저 롱보드가 아닌데?
모르겠다. 혜원이 웃을 때 그 완벽한 치아가 있잖아. 어 근데 아, 치아 그리면 진짜 망할 수도 있는데. 아니야, 망하면 어 벌써 망했어. <laughs> 이게 아닌데. 이게 아닌데. 아, 진짜 미안해, 혜원아. 진짜 미안해.
이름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눈이 엄청 크니까?
제 생각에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
벌써 망했어. 벌써 망했어. 혜원아, 사랑해.
도라에몽 한번 그려봤어요.
그거 아니야. 이야, 와 절대 남자다 저 언니.
아니 왜?
야, 야, 이 언니가 진짜 최강이다 진짜.
왜? 나 이해가 안 돼.
아, 도라에몽 원래 눈이 이렇게 붙어 있어야 돼요. 이렇게.
아, 그렇구나.
언니 눈 떨어뜨려 놓으면 안 돼요.
아, 언니, 언니, 언니 저거 보여주면 안 돼요? 언니 저거 보여줘요. 언니 저거 보여줘요.
도라에몽 본 적이 없어서.
제가 그래도
난 그냥 혜원이가 그린 거 좋아했어.
내가 도라에몽 그린 사람 중에 제일
제일 못 그려. 릴리!
그거는 배이의 특정 그림이에요. 맨날
아, 맞아요. 근데 진짜 약간 좀 시그니처?
한번 그려볼게요. 잘 그렸죠? 잘 그렸죠? 야, 너 닮았어. 야, 뭐야? 뭐가 마음에 안 들어? 뭐 추가해줄까?
머리가 이상해요. 목 좀 그려주세요.
뭐? 알았어. 어깨는 어깨가 이뻐. 직각 어깨.
아니 와중에.
나 저렇게 직각이야?
와.
머리카락이 길어.
감사합니다. 짠! 이건 제가 어제 그린 거예요. 귀엽죠?
내가 어제 그린 그림, 그림은 잘 그린 그림, 그림이고 짱구.
짠.
헐, 완전 잘 그린다. 하지만 내가 더 잘 그릴 것 같은데 팀장님.
저거 그
비교샷 해주세요. 완전 똑같아요. 아니요. 이거 유나 대, 얼굴 대부분 똑같이 생겼어.
머리카락 뭐 머리카락 같아요.
이거 있잖아요. 언니 안 추워요?
나?
F 같아요. 요즘에 숙소에서 마주칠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. 그럼 닮았지? 설윤이 좀 닮지 않았나요?
근데 진짜 진짜 똑같이 생겼어.
예. 설윤의 리액션 똑같이 따라할 수 있어. 예.
Good.
맞아요.
Good, good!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이렇게. 이렇게 우리 규진이에요.
꿈에 나올 것 같아요.
항상 이 표정으로.
이 표정으로 어? 해원 언니 거기 팔을 좀 더 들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하면서 이렇게 웃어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 이렇게. 아, 죄송해요. 원래 얼굴이 하나예요. 이게 두 개가 돼버렸어요. 이게.
실험을 실패한 박사처럼 그려놓으시면 어떡해요?
아니에요.
머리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? <laughs> 우리 언니가 곱슬이 되게 심해요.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눌러서 잘못 잤나 봐요. <laughs> 어, 혜원아 했는데 여기 반이 없는 거예요, 머리가. 그리고 항상 이 촉촉한 입술.
진짜 이상해. 머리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가끔씩 그래. 약간 뭐가 먹은 것 같아, 여기가.